안녕하세요, 봄미입니다. 로스트아크의 엘가시아가 업데이트되면서 스토리에 많은 진전이 있었는데요. 마지막에 에버그레이스와 함께한 컷신은 정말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영상, 우리가 가디언 토벌을 도는 이유는 무엇인가 입니다. 물론 저희는 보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숙제로 돌고 있지만 스토리상 우리가 왜 잡고 있는지는 잊고 있더라고요. 봄미 선생님이 준비한 로스트아크의 역사시간 가디언 토벌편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가디언은 아크의 빛과 혼돈의 힘이 결합되어 탄생한 존재입니다. 그들의 존재는 별, 즉 아크라시아를 지켜내는 일입니다. 그럼 가디언은 어떻게 태어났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돈의 신인 이그아람은 오랜 시간 아크의 힘을 탐내왔습니다. 아크라시아에서는 할족이 신을 속여 아크의 힘을 갖게 된 것을 시작으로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페트라니아에서 자란 어둠의 생명체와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과 함께 아크라시아를 침공합니다. 신들과 아크라시아의 종족들은 이들에 맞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여파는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불러들이는데요. 태초의 힘이 부딪히자 두 세계의 균열이 더욱 커지면서 대우주 오르페우스가 페트라니아를 집어삼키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세계가 무로 돌아가며 혼돈마저 잠식하기 시작하자 이그아람은 전쟁을 중단합니다. 이 균열을 막기 위해 아크라시아의 일곱 신들은 각자의 아크를 루페온에게 바쳤고 루페온은 아크의 힘을 개방했습니다. 이 힘은 이그아람이 가진 혼돈과 결합하여 가디언을 만들어냅니다. 이후 가디언들은 빠르게 균열의 팽창을 막아나갔습니다. 최초의 가디언인 에버그레이스는 자신의 힘을 나누어 더 많은 가디언들을 탄생시켰고 가디언들의 힘을 결집시켜 균열을 닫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신의 임무를 다한 가디언들은 긴 잠에 들게 됩니다. 그럼 그때 잠들었던 가디언들은 왜 깨어나게 되었는가? 포튼쿨 전쟁으로 아크라시아의 생명이 위태로워지자 아크라시아를 지키기 위해 탄생했던 가디언들이 하나 둘씩 깨어났습니다. 가장 먼저 눈을 뜬 것은 수장인 에버그레이스. 가디언들의 최종 목표는 생명의 별 아크라시아를 파괴하는 자를 벌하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디언들의 사명은 별을 지켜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가디언들은 그들이 가진 사명을 다하기 위해 별을 파괴하는 모든 이들을 공격했습니다. 가디언들의 개입으로 포튼쿨 전쟁은 어찌저찌 종전되었지만 전쟁의 여파와 잠에서 깨어난 가디언들의 움직임으로 아크라시아에서는 차원의 균열이 생겨났습니다.
그 이후 에버그레이스는 아크라시아 종족들의 심판을 두고 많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많은 가디언 중 스스로의 의지를 가지고 행동할 수 있고 지혜를 가지고 있는 바르칸과 루는 에버그레이스에게 종족들의 심판에 의견을 냅니다. 가디언 루는 종족들을 믿고 잠들자라고 주장, 가디언 바르칸은 종족들을 소멸시키고 아크라시아를 정화시켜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 사이에서 고심하던 에버그레이스는 한 번 더 종족들에게 기회를 주기로 했고, 바르칸도 가디언의 신인 그의 의견을 존중하고 다같이 잠들 준비를 합니다. 여기서 큰 사건이 벌어지게 되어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르칸 휘하의 가디언 베이모스가 아크라시아 종족 한 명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그에 빡친 바르칸은 에버그레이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 자를 찾아가 복수를 하려 합니다. 그 자가 바로 가디언 슬레이어라 불리는 카단이었습니다. 둘은 박빙으로 전투를 벌였고 열흘이 지나도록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지각 변동이 일어나더니 차원의 균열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균열로부터 악마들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이를 본 둘은 전투를 중단하고 위기를 감지한 바르칸은 에버그레이스에게로 향합니다. 이후 사슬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쟁 중에 본디 혼돈의 힘에 더 가까웠던 바르칸은 심연의 불꽃을 사용하는 카제로스의 힘에 매료되어 악마 군단의 편에서 배신을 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사슬전쟁이 끝난 후 바르칸과 그를 따르는 일부 가디언들은 페트라니아로 떠났고 에버그레이스는 대륙의 복구는 이곳 종족들의 몫이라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에 따라 다른 가디언들도 긴 잠에 들게 됩니다. 그중 가디언 루마는 세상에 남아 인간들 곁에서 그들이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다고 에버그레이스에게 요청하였고 허락을 받아 남게 됩니다. 그러면 가디언은 우리랑 우호적인 관계인데 왜 우리는 가디언을 잡고 있는 거죠? 앞서 설명했던 내용에서도 전쟁에서도 그 이후에도 우리를 돕거나 우호적인 모습이었는데 왜 갑자기 저희를 공격하는 거죠? 물론 베른 북부에서 에버그레이스가 내 앞에 나타나서 아크라시아를 원래 상태로 되돌리려고 하는데 아크라시아인들이 진정으로 존재해야 할 이유가 있는지 증명해보라. 증명할 수 있으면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으로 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린 아직 대답하지 않았는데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여정퀘에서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잠깐 나오는데요. 카마인의 말에 의하면 가디언이 깨어났고 그들의 존재는 별을 보호하는 것이다. 우리는 지금 아크라시아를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설명이 이어집니다.
그에 따라 별을 위협하는 존재로 인식되어 있는 우리를 가디언이 공격하는 것이죠. 이번 엘가시아 업데이트로 앞서 언급했던 존속을 위한 증명을 우리가 해냈습니다. 때문에 에버그레이스도 주인공을 인정하고 빛의 가디언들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현재 아크라시아에 남아있는 빛의 가디언은 주인공과는 호의적 관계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로스트아크에서 이 내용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로스트아크에 맡기겠습니다.